음.
안녕하세요.
자, 됐어. 자,
아니, <laughs> 아니에요.
갖고 왔어, 안 갖고 왔어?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통화품 어딨어? 너 원래 그 숙제잖아. 원래 오늘 갖고 오는 날이잖아. 아, 진짜 유진이 요새 왜 그래? 아.
안 같아요.
아니, 숙제하려고.
자, 그러면 저거 다 뺏겼어.
네?
어,
아니, 숙제하려고 숙제할 때 가, 같이 제가 했던 숙제와 함께 같이 저거에 손에 있었는데 안 하고 거실에 있는 것 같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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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그럼 저 뭐라도 꺼내. 뭐라도 꺼내세요. 지금, 지금 시간 없어서 해줄 수가 없고 뭐라도 꺼내갖고
뭐 벌써 삼십오 분이나.
거기다가. 나 시간이 없어. 빨리 빨리 여기다 여기다 거기다가 배, 어, 옮겨 적으세요. 알았지? 옮겨 적어. 알았지? 서연아, 빨리 빨리. 이제 가자. 자, 아나가 뭐라고 해요? Do you have any special plans for the week, 아, winter break에서 뭐야? 너 갖고 있니, 맞아?
네.
어떤 특별한 계획을 갖고 있니 이거지?
네.
우리 뭐를 위한 for the winter break.
겨울방학을 위한.
그치. 이때 break는 깨다야?
아니요.
아니지, 방학이 이거 휴식이란 뜻이지, 그지? 그래서 그래. 특별한 계획이 있니 이거지, 그지? 이때 얘들아 봐봐. 의문으로 돼 있지? 의문돼 있어서 any 자, 어떠한 이런 거 있잖아, 그지? 어, 이렇게 any로 써서 의문이니까 any로 쓴다.
예.
자, some으로 보통 안 쓰지, 의문이 때문에. 알겠지? 그래서 여기 그어주고. 자, 그 다음에 I'm going to go to the grandparents' place in 평창에서 나는 어떻게 할 거야?
갈, 이거 할 예정이래요.
그지? I'm going to go 이거지, 그지? Be going to 부정사 이거 뭐니?
할 예정이다.
뭐뭐 할 예정이다 이거나. 갈 예정인데 어디로?
평창으로 갈 예정.
어, 그치.
할아버지,
Grandparent 누구예요?
아, 부모, 아, 조부모.
조금
조부모님.
조부님들, 그지? 의. 자, 복수니까 어떻게 돼? S로 끝나는 거 apostrophe S 붙여주려면 어떻게 해야 돼?
풀죠.
그냥 그치, 이렇게만 해줘야 되는 거, 그치?
아,
이해됐어?
네.
이거 원래 복수였으니까 뭐다, 여기서 apostrophe S 이렇게 붙이지 않고 이거만 되면 되지, 그치?
네.
그래, 그럼 뭐야, 내 조부모님들의 장소, 그지? 사는 곳인데 평창에 있대요. I go skating and sledding there. I love winter sports에서 나는 뭐야?
할, 아, 할 것이다.
갈 것이다 이거지, 맞아?
네.
오케이. 그래서 여기 봐봐. go, ing, and, ing 이거. 오케이? go ing 뭔 뜻이니?
고아인지.
엄마로 가다.
그죠? 뭐뭐 하러 가다 이거지.
됐죠? 뭐 하러 가다? 스케이트 타러 가고 sled 뭐니? 어?
썰매.
썰매 탈 거야. 거기서 맞아? I love winter sports. 난 뭘 좋아해?
어울지.
그 스포츠 좋아한다 이거지, 그지?
예.
아, 나 그래서 뭐래? Good for you. Good for you 뭔 뜻이야, 얘들아?
잘 잘 됐다.
잘 됐다.
근데 너에게 잘 됐다 이 소리야, 알겠지? 어, 이렇게. I love winter sports too. 나도 겨울 스포츠 좋아해.
오.
My favorite is ice hockey. <laughs> 지훈이 왜 이렇게 많이 왜 이렇게 좋아?
아니.
저 나는 뭐야? 내가 좋아하는 건 촬영해서 그러지. 내가 가장 좋아하는 거는 아이스하키다 이거 알겠지?
네.
자, 수아 그래서 뭐라 그래? 어, I've never played ice hockey, but I'm interested in learning blah blah 나왔어. 여기 체크해 얘들아.
어, 아이스하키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대요.
어, 그래. <laughs>
<laughs> 아, 왜요? 아유, 아이.
아니, 있잖아. 그 내가 저번에 얘기했잖아. 내 아내가 보강 영상 다 보거든? 거의 다 봐.
네.
근데 여기 많이 보강 많이 촬영하잖아. 근데 아, 아프다고 한두 명씩 빠져갖고. 근데 지훈이 특히나 많이 빠졌어갖고 제 그 아니 제 아니 안 빠졌을 때 안 빠졌을 때 촬영했을 때 그때 얘가 대답하잖아. 그러면 어, 쟤 대답 잘하고 잘하네 나 이렇게 아내가 나한테 이러더라고. 그래서 나는 그냥 잠깐의 일 초의 정지와 함께 응. <laughs> 뭔 느낌인지 알지? 일 초 정지. 응. 어, 이렇게 라고 했다는 거야. 알겠어? 알겠지? 또 이거 보겠다. 자, have P 알겠지?
아,
have P. 자, 뭐야 이거 현재 완료 그지?
네. 완료.
결코 뭐야 해본 적 없다 해서 무슨 용법이야 여기서?
이거 그 현재 완료 수동
경험, 경험.
그죠?
아니 경험.
경험. 오케이.
네.
경험. 오케이. 유진이 잘했어. 결코 뭐 한 적 없다. 아이스하키를 해본 적 없다 이거지.
네.
뭐 해본 사람이 얼, 몇이나 되겠어, 그치? 하지만 뭐야 I'm interested in에서 이거 알지? 비동사 다음에 interested in 뭐야? 어디 어디에 관심 있다 이거지.
있다.
오케이. 어디 관심 있다? Learning how to play에서 자 여기가 뭐야? 전체 목적어로 보면 돼. 알겠지? 이렇게 이 전치사에 전치사에 대한 짝꿍으로 ing 나오는 거 체크. ing 이렇게. 나 관심 있다. 어디 관심 있다? How to play에 대해서 how to 부정사 체크. How to 부정사 이거 뭐니?
방법.
그렇지. How to 부정사는 뭐뭐 하는 방법. 뭐뭐 하는 방법이야. 그래서 자 원래는 어떻게 뭐뭐 할지 이렇게 해석되는 거죠. 근데 how to 부정사는 뭐뭐 하는 방법으로 번역하면 쉽죠.
네.
자, 그것을 플레이하는 뭐지? 방법. 지금 it은 뭐 받는 거야? It은 is 뭐 받는 거야?
아이스하키.
그치, 아이스하키죠.
아이스.
오케이, 아이스하키 이거. 오케이. 아이스하키를 플레이하는 방법을 배우는 거 어, 관심 있다 이거지. 그쵸? 이렇게. 그치? 이렇게. 그래서 아나가 뭐였어? 뭐라 그래? Really? 진짜 그래? I can teach you how to play에서 자, 이거 봐봐. 분석해봐. 내가 가르쳐줄 수 있는데 너에게 이거 뭐야? 직접 목적어지.
네.
됐어? 너에게 how to play. 자, 이 경기를 하는 방법을 가르쳐 줄 수 있다 이거잖아.
네.
맞아요? 음. 아이오디오 누가? 간접 목적, 직접 목적, 그지? 어, 누구에게 뭐뭐를. 됐어요? 그 다음에 that's awesome. awesome 뭔 뜻이야?
어, 굉장한.
뭐,
멋지네.
어, 멋있다 이거 알겠지? 어, 짱이다 그 정도 느낌이야, 알겠지? That's awesome. 그 다음에 is ice hockey the most popular sport in Canada 이랬어. 자, 의문이지? 어떻게 돼? 그래서
캐나다에서 가장 유명한 게임은 아이스하키이니?
어, 그치. <laughs> 아이스하키가 아이스하키가 에이아이인 줄 알았어. <laughs> 입력하면 바로 그 대답해줘. 번역. <laughs> 가장 자 인기 있는 스포츠가 캐나다에서 가장 인기 있는 스포츠가 자 뭐다? 아이스하키냐? 이거 물어보는 거죠, 그지? 오케이.
네.
그래서 의문이니까 비동사를 앞으로 보낸 거지, 그지? 이렇게 됐죠?
네.
그 다음에 yes 맞아. It is. It is 체크해. It is. 그거 맞아. 이렇게 대답해. 왜 이렇게 대답하는 거야?
그,
그, 그 주어가 주어가 it으로 바뀌어요.
it은 뭐 받아? 어. 그치? 뭔데? 원래.
어, 아이스하키.
그치, 오케이, 좋아. 이거에서 뭐다? It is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네.
뒤 뭐가 생겼던 거랑 마찬가지야? It is the most popular sport in Canada가 생겼던 건 마찬가지야. 알겠지?
네.
So everyone I know loves watching and playing에서 자, 사 번 문장 있지? 사 번 있는데 이때 이 I know 자 밑줄에 있는데 이때 이 문장에서 주어는 뭐야?
네.
Everyone 이거지. 모든 사람 맞아? 어, 이렇게 everyone 모든 사람. 유진, 유진이 잘 적고 있니? <laughs> 열심히 바쁘게 정신이 잘 적네. 잘했어. 자, 다음에 I know에서 저번에 했지 얘들아. 명사 나온 다음에 갑자기 주어 동사 나온 거야. 생략이 된 거지. 뭐가 생략됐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앞에 꾸며주는 거야.
대시 생략됐어요.
어?
대시 생략됐어요.
그렇지, 대시 생략됐지. 오케이, 좋아. 그럼 지훈아, 이거 뭐 어떤 대시 생략된 거야?
네. 저 그
어.
관계대명사.
그래, 관계대명사. 다 왔어, 다 왔어.
저 저 관 목적격 관계대명사.
이야, 목적관계대명사 박수 쳐줘 얘들아. 박수 쳐줘. 와, 목적관계대명사.
네, 그치. 오케이. 와우. 우리 아이가 달라졌어요. <laughs> 아니, 지금 그래서 이게 생겼던 거야. 그래서 내가 아는 모든 사람들이 이거야, 맞아? 그 everyone은 단수야, 복수야, 얘들아?
단수.
그래, 무조건 단수 취급이야. 그래서 뭐 해야 돼? loves 여기 체크 S, 그지? 그래서 내가 아는 모든 사람들이 너무 좋아한다. 뭐를 좋아해? 자, 목적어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목적어야. 알겠지? 이렇게. 됐어? 이때 보면 love라는 동사 특징인데 좀 알아줘야 돼. love는 like랑 똑같아요. like랑 똑같이 뒤에 목적어를 뭐 받는다? 뭐 받을까?
둘 다 맞지 않아요?
그래, 오케이, 좋아. 유진이 맞았어. 둘 다 받는 거야, 알겠지? 자, 이렇게. 알겠죠? 이렇게. 그래서 둘 다 받을 수 있다. 좋아, 잘했어. 그래서 만약에 시험장에서 만약에 watching을 to watch로 바꾸면 맞는다, 틀린다?
맞는다.
그렇지, 오케이. 그러면 중요한 게 얘들아, 이 and 기준으로 이 ing랑 ing가 병렬 구조 이루는 거거든? 그 만약에 여기 to watch로 바뀌면은 여기 뭐로 바꿔야 돼?
플레이.
그렇지, 오케이. 아유, 똑똑하다. 플레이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It은 뭐야, it은? 어, it은 아이스하키, 그지? 를 보고 하는 것을 너무 좋아한다, 사람들이.
네.
알겠죠? 이렇게.
네.
오케이. 그래서 여기 은근히 어법 나올 부분이 좀 있다, 그지? 자. How often did you play ice hockey when you were one in Canada에서 그 참고로 이 팔 과는 대화문 빼고 communicate만 나온댔잖아.
음.
네.
보통 그렇게 선생님들이 말하는 경우는 막 그런 것들 있잖아. 막 고등학교도 그러고 있는데 뭐 예를 들어서 시험 범위가 여기 뭐 예를 들어서 A의 전부야 뭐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잖아. 근데 B에는 이것만 나와 하는 것들 있잖아. 너네가 생각할 때 이것만 나온다 하는 거는 여기서는 다 안 나올 수도 있지만, 그지? 근데 여기는 나올 확률이 높아, 나 확률이 높아, 낮아?
높아요.
높은 거지. 그러니까 굳이 요거까지 추가한다는 거는 선생님 이거 내셨다는 거잖아, 보통. 그 말인즉슨 이게 나올 확률이 높다는 소리지. 알겠지?
아,
알겠 맞아?
아,
어렵다.
그래서 알아줘야 돼, 알았지? 왜냐면 굳이 대화문 뺄 거면 다 빼야 되는데 굳이 왜 이것만 넣냐 이 소리지. 알았죠? 어. 너 그러다 혹시 안 나왔다 뭐라 하지 말고, 알았지? 그런 확률이 높은 거지, 그지? 사람 심리상 그렇잖아, 그지? 어. 자, 오케이. How often did you play blah blah에서 자, how 체크해봐. 얼마나 자주 이거지? 얼마나 자주. 이때 how는 어떻게 해야? 어떻게가 아니라 얼마나.
얼마나.
얼마나 자주 did you play? 너가 뭐 했니? 아이스하키를 자, 뭐야? 했니 이거지, 그지? 어, 겨, 어, 경기했니?
네.
뭐 했을 때? When 접속사지? When you were 너 어디 있을 때? 캐나다에 있었을 때 얼마나 자주 너가 아이스하키 했니 이거지. 이랬어? 오케이? 음. 여기 쫓아왔어?
소연아 괜찮니? 소연아 갑자기 갑자기 생기가.
괜찮아요.
내려가봐. 그 다음에 저 몇 줄 안 남았어. 그래서 아나가 뭐라 그래? I played 뭐라고 했니 얘들아?
나는 저, 어, 겨울에 일주일에 한 세 번 또는 두 번 했어요.
어? 어 그래 그래 오케이 좋아. 한수중이 에이아이. 자 다시 플레이 뭐라고?
음.
왜 안 해?
아, 제가 잘 이해한 건지 모르겠어요.
고장났어? 자 가볼게. I play 시리야? 시리야? <laughs> 제 시리네.
어, 실 맞아요.
제일 잘 제가 잘 이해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거 아니야? 그치? 자 봐봐. 그다음 뭐야?
네.
누 누구야? 진짜 나왔네? 지훈이 지훈이다.
가장 확실한 것은 본능이지만 믿을 만한 건 이성이라고.
뭐야? 걔 그렇게 얘기했어? 어, 걔답다. 자, I played at least. 자, 적어도 뜻이지. At least 뭐야? 적어도. 적어도 two or three times 뭐야? 어, week에서 자, 뭐야? 이게 뭐야? 시간 나타내는 표현이지, 얘들아.
네.
여기서 여기까지 자 체크하고 여기서 여기까지 체크. 시간 나온 다음에 뭐야? 장소. 아, 그러니까 그 winter, in the winter에서 겨울에 뭐라고? 세 번 내지는 뭐야? 네 번 한 거지. A week은 뭐야?
네.
한 주에.
아니,
한 주에 어, 두 번 내지는 세 번 이렇게 했다 이거 알겠지? 이렇게. 내가 자 뭐야? 경기했는데 적어도 한 주에 두 번 내지 세 번을 겨울에서 했다 이거지, 그지? 됐어?
네.
여기까지. 자, 수아가 뭐라 그래? 그래서 wow, 자 놀랍다 하면서 I'm sure you're really good at ice hockey. I can't wait to learn from you 에서 자 나는 확신한다. 여기 체크. I'm sure that 다음에 뭐 나와 생겼다 여기. 뒤에 주어 동사 나왔어.
네.
그치? That. 오케이. 자 지훈아 이거 맞춰보자. 이거 무슨 that이야?
저거 선행사.
어. 네?
아니, 저 접속사예요.
오 맞아 맞아. 접속사. 지훈이 한 번에 맞췄다. 그치? 잘했어. 잘했어.
아, 편지 커트라인.
오케이. 어, that 이하를 확신한다 이거지. 뭘 확신해? 그럼 주어 동사 나와야 되지 얘들아. You are. 자 그냥 요거 하나의 동- 동사를 보자. 여기 여기까지. 왜? Be good at 뭔 뜻이야? 뭐뭇을 잘하다.
오, 잘하다.
그치? 뭐뭐 잘하다. 너가 진짜 잘하는데 아이스하키를 진짜 잘한다는 거야. 확신한다 이거야. 이해했어? 어, 이렇게. 너가 진짜 아이스하키 잘하는 것을 확신한다 이거야. 됐죠? 그래서 뭐야? I can't wait to. 이거 뭐였니? 무슨 표현이었어?
너무 기대된다.
기대.
너무 기대된다는 거지?
네. 빨리 하고 싶다 아니에요?
<laughs> 그래. 똑같은 거지, 알겠지? 그래서 너로부터 그걸 배우는 게 기대된다 이거야. 오케이? 기다릴 수 없다. 소연아 됐어?
네.
됐지?
네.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내시 콘서트 그거 저 선생님 준 거 종합정리 자료 준 거 펴보세요. 우와!
야,
와,
와.
그 사이 다 적었어.
글씨가 많아?
자, 이거 그거 옮겨 쓰세요. 잘했어.
우와.
자, 네?
내신품 줬어요? 내신품 줬어요?
근데 내가 그 나눠줘 종합정리 칼라로 돼 있는 거잖아. 칼라.
진짜요?
칼라로 열심히 선생님이 만들어준 거. 어.
고장났다면서요, 칼라가.
어?
칼라로 하다가 고장.
아, 하다가 그 잉크 갈아야 되나봐. 어, 그래서.
그냥 이거 원래 마지막 날에 하지 않아요? 마지막 날에 학교 시험 보기 전날.
아, 그러니까 미리 주는, 주는 거예요. 네. 이제 정리 좀 하라고 그렇게.
안 돼.
자, 거기 이론 설명 가볼게.
그냥 안 풀어놨는데.
몇 쪽이냐면요.
애들도
여기 선생님 펴놨는데 저기 그 단어 있는 거 있죠. 칠십사 쪽 해볼래? 칠십사 쪽. 칠십사 쪽 펴보세요. 거기 다이어 있지, 다이어. 다이어랑 영영풀이 있지? 오케이, 오케이?
나,
이거 공부해야 돼. 자, official 하면 뭔 뜻 있어, 얘들아?
공무원 친화 관리 공식적.
<laughs> 그래. 자, 일 번과 이 번 뜻이, 일 번 뜻은 다 똑같은 거랑 마찬가지, 맞아? 오케이, 다 폈죠? 그래서 뭐가 있다고? Official을 체크. 어떤 시다 관리 공무원의 뜻이 있고, 얘는 뭐야? 명사가 되는 거지, 얘들아.
네.
공식적인 형용사. 알겠지? 이렇게 형용사. 그래서 뭐다? 두 번째 예문 여기 있지. 그의 공식적인 타이틀은 뭐뭐다 이거야. 알겠지? 됐어요?
네.
이렇게. Spokesman 하면 대변인. 말해주는 사람 있지, 그지? 앞에 나와서. 그 다음 파티. 파티 너네 뭐, 너네가 좋아하는 건 뭐야? 일 번이야, 이 번이야?
이 번,
이 번.
어, 그치. 그 다음 일 번도 있다. 이게 시험에서 일 번이 많이 나올까, 이 번이 많이 나올까?
일 번.
일 번.
어, 그렇지. 알겠지? 어, 잘 알고 있지? <laughs> 그래서 뭐다? 일 번으로 나올 확률이 높아, 알았지? 음. 그 다음 full은 뭐야?
완전한 가득
완전한, 가득한, 배가 부른 이거야. 알겠지? 이렇게 됐어? 그래서 이거 각각 쓰이는 거 여기 그 해설도 나왔으니까 뭐다? 집에서 공부해야 돼, 알겠지? 그다음 grow는 grow 알아줘, grow. Grow는 너네가 알고 있는 게 이거를 많이 알고 있지. 이거를 많이 알고 있지, 그지? 근데 뭐다? 재배하다 이 뜻도 있어. 그리고 뭐야? 이거 특히나 체크해. 뭐뭐 해지다, 뭐뭐 되다. 얘는 특히 어떤 때 쓰이냐면 grow가 저번에도 얘기했는데 grow가 형용사 이렇게. 그래서 뭐뭐 하게 되다 애 쓸 수 있지, 알겠지? 뭐라고? 형용사가 나와서 뭐뭐 하게 되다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죠?
역불.
어?
네?
어. <laughs> 자, 그리고 증가하다, 이제 grow도 증가하다 뜻도 있고. 됐죠?
네.
오케이 오케이. 자, 그 다음 내려가봐. 그래서 예문 다 보시고 그 다음에 여기 접미사, 반의어, 뭐 동의어 있지, 오케이? 요거 다 필수적인 거지.
네.
다 알고 있어야 돼?
네.
아니요.
얘들아, 요거 체크하면 안 되는 게 여기 체크해봐. 이거 여기 imaginary 있지? 상상의 가상인데 자, imaginative. 자, 요거랑 헷갈리면 안 돼. 얘는 뭔 뜻이야?
상상.
어?
상상의
상상력이
상상력이 풍부한.
풍부한.
그래. 정말 너네 상상력이 풍부하구나. 알겠지? Imaginary 이래야지 상상이 가상이야. 그래서 real하고 반대야. 알겠죠? 그리고 이 뜻 모르면 안 돼.
네.
ordinary 뭐야? 보...
저 보름은?
어? 큰일 났다.
보, 아, 보, 보통이야. 아니, 저, 저, 저 글씨 잘못 봤어요. 보통의 평범한.
그지? 그래, <laughs> 알겠지. 그리고 아이제트 붙으면 뭐가 된다, 얘들아? 동사가 되는 거야. 여기 체크.
접미사.
그래, 접미사가 뭐야?
그 접사 그냥 뒤에 붙는.
그치! 뒤에 붙는 꼬림이야. 알겠지? 그래서 아이제트 붙으면 동사가 된다. 그 다음에 영역풀이 여기 보여?
네.
보이지 여기?
아,
자, 이거 해석할 수 있겠어?
아이, 저 학교, 학교 근데 프린트 보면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아, 그렇게 하는데 해석을 정확하게 할 수 있어야 돼. 오케이? 자, 봐봐.
음,
여기 보자. Someone 누군가인데 어떤 누군가네, 얘들아? 자, 어떤 위치에 있는 거야? 어떤 조직에서 권위의 직책에 있는 사람이지. 그 뭐라 불러?
공무원.
그제 공무원이나 관리로 부르는 거지. 이해됐어요? 근데 offer 제공하다.
네.
요거 어떻게 영역풀이가 되겠어? 주거나 제공하는데 무언가를 누군가에게 이거지. 누군가에게 무언가를 주는 게 뭐다? offer지. 됐어?
네.
Ingredient 뭐야? 재료지.
네.
자, 그지?
One of the food.
음식들 중에 하나인데, 자, 여기 꾸며주는 거야. 너가 사용하는, 여기 꾸며주는 거야. 너가 사용하는 음식들 중에 하나. 뭐 하기 위해서? 특정 음식을 만들기 위해서, 맞아?
네.
이렇게. 재료 알겠지? 그 다음 symbolize 뭐야? 상징하다. 자, to be considered. 자, 체크. Be considered as 뭐야? 이거 수동태지?
네.
고려되는 거지. 수동태. 고려되는데 뭐로써? 전형적이거나 완벽한 예시야. 무언가에 대한 전형적이거나 완벽한 예시로 고- 고려되는 게 뭐야? 상징하다. 이해됐어? 오케이? 할머니 뭐야? 조화, 화합. 상황인데 어떤 상황이니, 얘들아? 다른 사람과 함께 싸우거나 disagree 뭐야? 서연아. Disagree 뭐야?
음,
생각이 disagree 뭐니, 얘들아?
네?
동의하지 않다.
동의하지 않다.
그래, 동의하지 않다. 그치? 시, 어, 생각이 불일치하다, 맞아? 그런 거 없이 그런 어떤 상황이 뭐야? 조화를 이루는 거지, 맞아?
네.
Policy가 정책이지. 어떤 방식이야, 얘들아?
기 방법.
무언가를 하는 방식이지. 그래, 잘했어. 어떤 건데 이게?
어, 공식적인 걸 동의하거나 선택하는.
이렇게. 그지? 공식적으로 동의되거나 선택되는 무언가를 하는 방식이 뭐야? 정책이다 이거야. 해석할 수 있어야 돼, 얘들아. has been 피피 보여? and 피피 이렇게 돼 있잖아.
병렬 구조 그랬잖아, 이렇게. has been pp and pp 맞아?
네.
공식적으로 동의되거나 선택되는 무언가를 하는 방식이야. 그럼 honest 정직은 뭐야? 어떤 자질이나 상태인데 뭐하는 자질 상태?
신뢰
그지? 신뢰할 수 있는 그런 자질이나 상태. 이해됐지? 그리고 가상의 상상에 어떻게 해야 돼? 존재하는데 오직 어디서 존재해?
생각 마음.
너의 그래 머릿속이나 어떤 이야기 속에서, 맞아?
네.
그래서 뭐가 아니야? 실제 삶에 있는 게 맞아? 아닌 거지, 맞아? 그게 뭐다?
있을 수도 있잖아요. 상상에 있는 게 실제로 있을 수도 있잖아요.
음, <laughs> 상상이란 뜻이 뭐야? 머릿속에서 존재하는 거잖아, 상상이란 뜻이. 오케이?
머릿속에 존재하는 게 책이면은 책은 실제로 존재잖아요.
네? 그 상상한 게 아니잖아, 그거는.
아, 그래요?
어. 자, 우리 국어 시간 해야 되나요?
음.
그 다음에 내려와서 얘들아, 어, 근데 이거 대화문 했었지, 얘들아, 맞아?
네.
오케이. 어, 일단 여기까지 끊고 가고.